Sprint on him. Hato goes early. He's come round the inside. Long sprint from right down to the bottom. No contest, not contesting there. Brett Lutt not contesting. Here comes Yoon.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윤중헌 씨, 오늘 호주에서 운 좋게 대회에 나갈 수 있게 되었다고 들었는데요. 목표가 어떻게 될까요?
목표요?
네.
뭐 윤중헌이잖아.
<laughs>
그래도 우승 한번 해보고 싶지만 <laughs> 네, 현실적이지가 않고 podium에 올라가는 걸 목표로 한번 타고 그래도 나도 네 한번 열심히 뛰고 와볼게요.
오, podium. 알겠어요. 화이팅! 제가 응원할게요. 화이팅! 입스위치로 가봅시다.
입스위치.
물어봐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입스위치 서킷 레이스장에 도착했습니다.
입스위치 잘 외워지네요. 특이하게 경기가 일곱 시부터 열려요. 저녁.
근데 몰랐는데 여기가 스킬, 서킷 레이스 criterium 전용 경기장이래요.
응. 응.
와, 저기 봐봐봐.
응.
사람 진짜 많아.
중헌이도 번호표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나도 일단 배번을 받고 그 한인 형님들이 오시고 계시는데 오시면 좀 도움을 받아야 할 것 같아요.
응. 응. 어, 일단 애기들 옷 보면서 애기들끼리 하나 봐.
아, 근데 주니어 레이스도 있어.
아, 진짜? 너무 귀여운데?
나중에 우리 이 세대를 저렇게 키워.
어. <laughs> 지금.
자, 저는 A그룹으로 뛰어야 하기 때문에 몸도 풀어야 되고 좀.
네. 어, 화장실 갔다 와요, 빨리. 어? 배우 아니야? 라이센스를 얻고 라이센스가 있어야 경기에 뛸 수 있고 하는 식으로 경기가 운영이 되는데.
네. 네. 라이센스가 있다 쳐도 A grade로 한 번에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How are you?
<laughs>
Um,
Nervous.
Did you get your...
예.
이제 게스트로서 여기서 이제 뛰어도 된다는 거를 베어가 이제 입스위치 이쪽 회장한테 연락을 해서 이 회장이 아 그러면은 좋다, A grade로 넣어주겠다 해갖고 이제 저도 신나서 입스위치에서 confirm이 떨어졌고 A grade를 해주게 되었다, 이 얘기가 이제.
나이스. 뭐 헬멧 위에다가 하는 거래. Grade. <laughs> 처음 해보지? First time. 귀여워.
A, 아, A grade.
이 중헌이 번호표.
Thank you. Alright. 자, 이제 네, 잠깐.
어. 진짜 궁금한 게 저희가 진짜 룰을 하나도 모르고 그냥 무조건 경기에 경기가 시작되었잖아요.
응. 저는 바퀴수를 알려준 줄 알았거든?
그쵸. 모든 경기가 몇 바퀴, 몇 킬로미터 이런 룰이 있는데 정말 특이한 경기 방식이었죠.
어. 어. 근데 여기는 어, 시작할 할 때 기준으로 한 시간 동안 계속 그냥 뺑뺑이 돌리고 이제 한 시간이 다 될, 될 때쯤에 이제 마지막 종을 울려줘요.
네. 네.
그때가 이제 마지막 바퀴가 되는 거죠.
진짜 특이한 방식 아니에요?
네. 그래서 랩수를 정해주지 않으니까 그냥 가는 대로 되는 대로 달리는 거예요.
Podium에서 일 위를 몇 번 해야 되고 뭐 프림 이 점수를 다 해서 일 년에 이제 좀 제일 높은 사람들이 올라가는 게 A예요. 근데 지금 A에 바로 들어가셨잖아요.
바로 간 거예요, 저는.
거의 진짜 근데 니, 니는 진짜 있을 수 없는
아, 복 받았네, 진짜.
근데 몸 안 풀어도 돼요?
난 낙하산인데 나는 완전.
완전 낙하산.
몸 좀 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너무 안 풀어도
근데 뭐 막 이렇게 몸싸움하고 그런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되게 네.
이걸 특이하게 옆으로 붙여요?
응? 예, 아 이거 왜 그러냐면은 이거는 나중에 그 저기서 피니시 할 때 동시에 들어오는 경우가 많이 있어가지고 그 카메라 판독 할 때 그래서 카메라에 이게 나와야 돼요, 무조건.
네. 네. 아.
그래서 오른쪽에 했죠, 다들.
그래서 오른쪽에 따는구나. 지금 봐봐, 저렇게.
예.
응. 아, 중헌이 너무 웃긴다.
타지 와가지고 지금 이, 어, 놈들이랑 그 오늘 저 카메라 있죠?
<laughs> 이 겨울 이. 어, 라이브 해주신대.
네.
아니 아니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저 카메라가 중헌 씨 때문에 온 거예요.
아, 어. 에?
아, 아 진짜요?
진짜로 베어 베어가 저희 항상 있는 게 아닌데 네.
네.
베어가 부른 거예요. 베어가
Yoon's on the front. There he goes. And here comes uh, the peloton, so to speak, which has got three of our um, Intrago riders.
협회 이런 사람들이 막 게스트 같은 경우에도 특히 A grade 같은 경우는 저는 난생 처음 봤어요.
그쵸.
육 분 오십 초 아니었잖아? 절대 못했다니까 저는 A grade. 제가 봤을 때는
저분이 우승 후보일 것 같아요?
아니요, 중헌 씨.
좋아요?
저는 그 podium 올라가는 사진을 꼭 찍고 싶습니다.
네. 아, 그 저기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희 작가님, 감독님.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기분이 어떠신가요?
<laughs> 기분이요?
여기 선, 니네 여기 흰색 선 넘어가면 안 돼?
중헌이가 진짜 다른 날보다 긴장을 엄청 했어요. 케이디케이에스보다 떨린다고. 저 중헌이 아니에요?
맞아. 두 번째, 두 번째.
지금 경기 중 맞나?
맞아. 중헌 화이팅!
맞아. 중헌이 화이팅!
물어보고.
아니. 와.
내가 남들이 힘들든 말든 그냥 떨구려고 달리는 것 같은 느낌?
그러면 한 시간 동안 달리는 거라고 언제 아신 거예요?
아라가 계속 이제 시간을 알려주니까.
중헌아! 중헌아! 한 시간 동안 달리는 거래, 한 시간 동안!
Jaden Burgess, who's uh, riding in A grade at the moment, and uh, Sean Moran is not here tonight, but is the likes of Damien Vesley as far as upcoming. And guess what? Uh, he gets trained by
그럼 궁금했던 게, 그러면 한 시간 동안 몇 킬로 달리게 된 거예요?
정확히 한 시간 동안 사십일 킬로미터를 달렸고, 네, 평속이 사십일이죠, 그러면.
사십일 킬로미터. 그럼 평속이 몇 나온 거예요? 평속이 사십일.
<laughs> 어,
그러면 사람들이 어제 에이피 아니, 아니고 엔피.
Normal power.
Normal power를 궁금해하던데 엔피는 몇 정도 나왔죠?
네. Normal power 삼백삼십 정도 나왔습니다.
삼백삼십이요.
어, 네.
삼백삼십이면 중헌이가 지금까지 경기 뛴 것 중에 높은 편이에요?
가장 높죠.
가장 높아요?
어, 이 인터벌이 너무 심하고 또 외국 형들이 파워가 원체 좋아서 따라가려면 저도 이 인터벌이 많이 들어가서 그만큼 그래서 그런지 엠피가 많이 높게 나왔어요.
화이팅! 화이팅! 별로 안 왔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쉬워 보여도 엄청 힘들겠죠?
오늘 윤중헌 님이 podium에 올라갈 거라고 예상하고 계십니까?
중헌이가 아까 예.
일 등 할 것 같아. 왜냐면 좀, 조금, 조금 쉬울 것 같아, 오늘 라이딩.
<laughs> 네. 진짜 이런 데에도 상금이 있어요?
상, 상금, 상금이 있긴 있는데 아마 큰
한 백 퍼센트 줄 것 같은데?
오늘 좀 네.
상금은 아니고요.
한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사이 정도일 것 같아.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아니 저는 이런 경기를 처음 봐요. 어떻게 한 시간 내내 뺑뺑이 돌리다가 근데 만약 한, 한 바퀴 잡아버리면 어떡해요?
상관없어.
아.
그러면은 좋죠. 한 바퀴 잡을 수 있으면은 좋을 텐데.
<laughs>
아,
자기네들
이제 거기가 자전거 전용 서킷입니다.
맞아요. 진짜 우리나라도 그런 자전거 전용 서킷이 있으면 좋을 텐데
그래서 어 그, 그런 게 너무 부럽더라고요. 그런데 그 거기 그런 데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엄청 많은 데가 있대요. 그래서 일주일에 뭐 세네 번씩 경기가 있다고 하네요. 시즌 때는.
그런 게 너무 부럽지 않아요?
어, 나는 타는 걸 떠나서 그런 환경들이 너무 부러웠습니다.
근데 이거 픽 빨라고 명령을 할까요 말까요?
해야 돼, 해야 돼.
해요?
아, 아니, 제가 봤을 때는 중헌 씨가 하고 싶은 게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자기 뭐 전략이 있어.
아, 아, 벌써 한 것 같은데?
그 신의 생각은 이 인간계에서 과, 감히 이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어. 자, 여기
윤중헌 화이팅!
지나가고 있습니다.
같이 가, 같이! 아, 둘이는 또 같은 팀이네요.
아, 그러네.
저 팀이 많네.
아, 씨씨 애들 진짜 잘 타는 애들인데 벌써 한 명이 고개를 저으면서 뒤집었습니다.
그 사람들 아니에요? 지씨는 그냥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
그건 뭐 들어오면 되는데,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여기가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것 같아.
오빠들을 응원 올 때도 있었어요?
지금 처음 와요,
지금 아빠들 응원도 안 하는데 윤중헌 선수 응원한다고 지금 가족까지 다 지금.
처음 와요.
이 사람도 끝났네?
여기도 A grade인데?
에이, 아,
지금 A grade에서 윤중헌 선수 때문인지는 잘은 모르겠지만 지금 A grade에서 이렇게 지지치고 나오는 장면은 제가 이때까지 본 적이 없는데요.
개판 쳐먹고 있습니다.
지금 뭐를 하고 있는 건지 제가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진짜 처음 봤어. 나는 A grade에서 저렇게 고개 흔들면서 나오는 건 진짜 처음 봤어.
윤중헌 선수 이르는 것 같아요, 지금. 반칙이다, 윤중헌 지금.
<laughs> 뭐야?
자기 마음대로 탄다.
사람이 아니다.
아마 지금 그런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너 지금 너네 저 안에 있는 Korean 저 사람 윤중헌인지 알고 넣냐. 그런 대화를 싹 하고 complain을 걸고 이제 가는 느낌이었습니다. 윤중헌 선수를 응원하러 나온 호주 교민들 가족 모습을 여기다가 보겠습니다. 돗자리를 깔아놓고 피크닉 오듯이 나와서 윤중헌 선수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지금 A grade에서 비에이를 이십 분 동안 치고 있는 선수가 고독하게 달리고 있고요. 그 뒤를 비엔에스씨씨 멤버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어, 윤중헌 선수가 이제 비에이를 잡으러 가는데
Tell Brett that he's made a little bit of ground on uh, Haddon. Brett Lutz. There goes Yoon. A bit of uh, international relations there.
그래서
저는 처음에 그 일 등 선수가 비에이를 나갔을 때 힌도 라이더님이 저건 절대 못 잡는다.
어, 어,
보통 이십 초, 막 한 바퀴 돌 때마다 삼십 초 점점 차이 나는 거를 이제 생방송 라이브 방송으로 보시고 저건 못 잡는다 했는데 마음을 먹었나요?
어, 마음을 먹었죠. 붙여야겠다고. 앞에 선수가 이제 브리즈번 cycling 선수라는 거 알고, 저는 이제 도움을 브리즈번 cycling 회장님한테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붙여서 잡을 생각으로 이제 나갔었고요.
저,
Oh, here we go. Yoon and <laughs> Lutz working together. Lutz sticks the tongue out.
그 판단이 주요했던 것 같아요. 네.
저,
네.
Yoon's caught. Yoon and Lutz have caught Haddon. And so we now have three riders at the front of A grade. Yoon all the way from Korea, regarded as the Sean Traynor of Korea. Told, told that uh, he is the number one.
제가 있는 곳에선 끌겠죠.
지금 두 바퀴째, 두 바퀴째 윤중헌 선수가 끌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 스프린트가 이제 경기 편도, 판도를 갈랐죠. 네. 그래서
As our three leaders come around the bottom corner, and uh, Brett Lutz is in first wheel. It's a bit hard to see, but I'm pretty sure Yoon is in second wheel. Haddo in third wheel. He's got a killer sprint on him. Haddo goes early. He's come round the inside. Long sprint from right down to the bottom. No contest, not contesting there. Brett Lutz not contesting. Here comes Yoon. Haddo's got him. Haddo just gets him. Yoon from Korea, very close second. Wow, he can sprint. Brett rolls over for third. Fantastic race.
Ah. Well done, boys. So strong.
Oh, thank God he came over to save me.
That was good. <laughs> 축하합니다.
수고했어요. 그죠?
수고하셨습니다. 동원 씨 너무 잘했어요. 진짜 멋있었어요.
뭐,
B가 있는지 몰랐구나.
또 땀도 안 흘렸네.
또 땀을 또 안 흘렸습니다.
그 남의 땅 같은데.
응원 와주신 저희 한인 브리즈번 cycling 한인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그 특히나 어, 음,
저 정말 대견하다. 원래 혼자 응원을 했을 텐데, 아니야, 그분들이 안 계셨으면 못 나갔죠.
맞죠, 맞아요.
Um, second place, we're pretty pleased to have a guest from Korea. Congratulate John Yoon for second place.
Yes!
Fantastic race, first and prime, had come up.
Yeah! Well done, guys.
How long are you here for?
와, 바로 바로 주나요?
바로 공개하나요? 얼마, 얼마?
Yeah.
Actually, I'm living here.
Yeah. He...
Ah, he's just over. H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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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s gonna leave on Sunday.
Oh, so no, no mulls next week.
Maybe a couple of months later.
Oh yeah, that'd be good for him.
Yeah, yeah, yeah. Yeah.
Very fast.
He's um
I, I keep asking to come back again.
다음에도 올 건가요?
아, 저는 기회만 되면 오고 싶죠.
네. 그러니까 다음엔 어, 스프린트를 좀 더 연습을 해서 <laughs> 호주 형아들과 이제 진짜로 대등하게 겨룰 정도로 연습을 해서 다시.
아, 근데
he's falling in love with Brisbane.
Yeah.
This guy here.
Yeah.
He did the uh, revolution.
Always, always nice weather. Always riding weather.
Yeah. Right.
That's it. That's it.
Every day.
That's it.
예, 네, 재밌으셨나요?
축하합니다.
<laughs> 네, 저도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그냥 궁금해서 나도 진짜 인생 스프린트를 한 거였는데 또 좁혀지지 않은 게 확실히 호주 형들이 대단합니다.
세죠.
엄청 셉니다.
그러면 최고 파워, 최대 파워는 몇 나왔던 거예요?
최대 파워 천이백오십 정도 나왔고, 어, 십, 십사 초 동안 평균이 천오십 정도?
마지막에 last.
진짜 인생 레이싱 했네요.
어, 저, 네, 아무튼 너무 재밌는 경험이었고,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I will come.
Yeah.
Again 또 오겠다고?
Again. See you again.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사진 하나만 Picture, one picture.
오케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우리 와이프들 저희 경기할 때 한 번도 안 왔었거든요.
Thank you. Thank you.
다음에 또 연락.
꼭 다시 놀러 오세요.
네.
네, 좋은데 들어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가세요. 안녕. 안녕. 귀여워. <laughs> 삼촌 빠빠이. 네, 나중에 또 봬요. 가세요. 네. 안녕.
어, thanks, thanks to Bear, I able to participate uh, in race because of your help. It was an unforgettable memory for me. See you again, Bear. I will come back. <laughs> Bye.